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자, 오늘까지 해서 우리 KCB 가톨릭 방송에서 주관하는 터키 그리스 성지순례 약 십이 박 십삼 일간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오늘 마-, 정말 마지막 일정으로 어, 이렇게 점심 식사하고 공항으로 가는데, 오늘 또 아침에는 특별하게 성 디오니시오 주교좌 성당에서 잠시 좀 조용히 기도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어젯밤에는 어, 이 긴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서로 간의 그런 나눔의 시간도 저녁 때 호텔에서 가졌었는데, 그 시간이 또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협조도 잘 해주시고 아주 무사히 안전하게 여정을 마쳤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사도들의 어, 여정을 따라가면서 어, 본인 각자들의 그런 어, 신앙생활에 정말 이 엄청난 성장을 그런 거뒀다는 이야기 해주시고, 매일 우리가 봉헌했던 미사에서 뜨거운 또 감동을 느꼈다는 이런 말씀 들으면서 어, 저도 이 지도신부로서 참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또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어, 앞으로 계속해서 케이씨비에서 좀 특별한 성지순례 프로그램을, 어, 좀 이어나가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면, 어, 더욱더 풍성한 그런 여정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우리 가이드님부터 해서, 어, 모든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현지에서 각자 또 도움 주신 분들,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여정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정말 다양한 각지에서 오신 분들과 어, 한 팀을 이루어서 성지순례를 시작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마무리 짓는 이 시점까지 어, 하나의 그 공동체가 된, 정말 옛날 초대 교회처럼 하나의 그 주님을 섬기는 공동체가 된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정, 정말 어, 감격스럽고 어, 여기에 참여하길 정말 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사도 바오로의 이 발자취를 저희가 제가 같이 함께 하면서 성경 말씀을 더 이해하기 쉽고 마음으로 다가왔고 남들이 하는 그런 저기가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은 그런 실감도 느꼈고 정말 옛 조상들이 어? 이런 유적지랑 이런 어? 좋은 환경 이런 거를 저희들 후-, 후손들에게 보여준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말씀이 정말 저한테 내려진 것 같은 그런 감격적인 그런 시간의 순간순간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참 궁금한 게 많았고, 사도들이 어떻게 저렇게 그 먼 여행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도 많이 들었는데, 이번 순례를 통해서 어, 사도들께서 그리고 신자들과의 어떤 끈끈한 우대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됐다는 사실에 참 큰 감명을 받았고, 어, 저도 사도들과 같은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둘째 무영이 어, 이메일을 일 년 전에 어, 폴이라고 문득 그냥 특별한 이유 없이 지었는데, 이번 성지순례가 사도 바오로의 어, 선교 여행을 따라가는 여행이었고, 그리고 사도 바오로의 기념성당을 가기도 했고, 그렇게 보면은 어, 무영이의 세례명을 하느님이 바오로라고 정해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번 성지순례를 동행해 주신 동료 순례자분들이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더욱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영이도 귀여워해 주시고 저희 식구들도 배려해 주시고, 어, 그리고 어, 이번 성지순례를 준비해 주신 황필구 신부님과 어, 조모이세 형제님, 그리고 열정을 다해서 안내해 주신 어, 가이드 여러분, 그래, 감사드리고 기회가 된다면 또 가족들하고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